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저기 서산에 있는 호수공원이거든요. 여기 지금 아직 아홉 시가 안 됐는데 이른 아침 풍경이 고즈넉하니 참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공부하러 왔다가 너무 일찍 도착해서 영상을 한번 담아 봅니다. 호수가 너무 예뻐요. 예, 점심 식사를 마치고 같이 공부하는 친구들이랑 여기 호수공원에 이렇게 예, 걷기도 하고 어, 사진도 남기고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여기 행운교예요. 어, 행하는 일마다 우리 운이 따르는 다리, 이렇게 예, 쭉 걸어가시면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꽃들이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예쁘게 많이 이렇게 달려 있는데, 아, 떨어진 거 보니까 너무 예쁘기도 하고, 여기 이천이십 년, 어, 이십이 년 봄은 이제, 에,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아침에 나오니까 주변에 사시는 분들이, 어, 엄청 열심히 운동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예쁘죠? 연근밭에 지금 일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여기 연, 연근이, 연꽃이잖아요. 연꽃밭에, 어, 지금, 어, 세 분이서 이른 아침부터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뭐 촬영하는, 어, 그거 장비를 안 가져오다 보니까 조금 화면이 흔들리기도 하고 이렇지만 조금 이해해 주세요.
이게 계절별로 보면 봄인데 우리가 백 세까지 산다고 이렇게 보면 어, 지금 뭐 아마 봄은 한 이십, 삼십 대 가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너무 예쁘잖아요. 꽃들 피어 있고 이래가 우리 보면 이십, 삼십 대가 제일 예쁠 때잖아요. 아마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봄은 언제나 있지만 이천이십 년 봄은, 이십이 년 봄은 내 평생에 딱 한 번이거든요. 여러분들 봄을 보내시면서 그런 생각 한번 해보셨나요? 어, 사람은 다 생각의 차이는 있겠지만 저는 오늘 아침에 이렇게 호수공원 모습을 담으면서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과연 내년에는 어떤 모습으로 봄이 제게 다가올지. <laughs> 요즘 동료들과 이렇게 같이 다니면서 보면서 어, 즐겁고 행복하고 어, 너무 좋아요. 아마 이 영상도 시간이 지나면 많은 시간이 흐르고 난 후에는 제게 소중한 추억으로 아마 남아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다들 어, 건강한 생각 많이 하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어, 활기차고 보람찬 그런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